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리아드림뉴스 최생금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그 보수가 회복되는 길은 있어요. 눈앞에 것만 보시면 안 됩니다. 회복되는 길 반드시 있습니다. 한국이 보수화가 될 수도 있어요. 지금은 뭐 그 진보, 한국이 이제 갈수록 뭐 유럽도 그렇고 사회주의 체제로 넘어가지 않냐. 그거는 그 관리를 잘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관리를 못했고 너무 복지 혜택이라는 걸 붙들다 보니 이 보수에 관계된 분들이 그 유권자의 그것을 잘 읽지를 못한 겁니다. 여러분, 돈이 많은 사람이 한 표나 돈 많이 갖지 않은 사람이 한 표나 같습니다. 그러면 부자는요 소수고요, 부자가 아닌 서민은 다수입니다. 항상. 그리고 천재는 소수고요, 다수는 일반 사람입니다. 정치라는 것은 뭐냐면 이 그 탁월한 사람들의 머리를 갖고 그 뛰어난 사람을 갖다가 그 상품을 팔아서 되는 게 아니고요. 다수가 원하고 다수가 바라고 그들이 기대하고 그들이 피부로 느끼는 것을 제시하고 그들에게 채워주는 것이 정치입니다. 그런데 참 제가 그 보수 쪽을 이게 취재하거나 조사하다 보면 아쉬운 게 뭐냐면, 지금은 여러분 자유민주주의고요, 대한민국입니다. 조선왕조가 아닙니다. 조선왕조 시대 때에 그 사대부의 그 보수라는 착각을 가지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비유로 말했어요. 보수를 주장하는 분들과 보면은 도련님이 많다 그랬어요. 그리고 진보 쪽을 주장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마당쇠가 많다 이런 말을 했어요. 갑자기 기분 나쁘게 생각할 수 있어요. 마당쇠가 우리는 도련님은 우리는 좀 평가절하냐. 그게 아니라 마당쇠라고 하는 존재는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 자신의 주어진 일에 인정을 받든 안 받든 그냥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러니까 세상 말로 대접 많이 못 받지만 이 도련님이라고 하는 존재는요, 그냥 밑에 사람 시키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는 그냥 비가 오면 그냥 뭐 좀 뭐 치워라 뭐하라 이런 거지 안방에 있고 나오지도 않아요. 그리고 자기 딴에는 막 학식이 대단해가지고 과거급제하는 거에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현실감이 없어요. 이걸 제가 풍자적으로 한 게 도련님과 마당쇠라고 한 겁니다. 여러분이 따져보세요. 그런 분들 많아요. 도련님 같은 보수가 많고요, 마당쇠 같은 진보가 많아요. 그러면 다수의 국민은 마당쇠를 선택할까요? 도련님을 선택할까요? 제가 보기에는 도련님보다는 마당쇠를 선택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습니다. 지방선거에서 당선되려면 마당쇠가 돼야지 도련님이 되면 힘들다는 겁니다.
국회의원 선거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성, 열정이 있어야 되지 않는가. 저희 좀 그걸 생각해 보는 것이 필요하지 않는가 해서 오늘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코리아드림뉴스 최생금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